Hello baby들, 오늘은 슈스스의 이공이이 에프더블유 쇼 미리 보기. 아! 아, 지난번에 남자 쇼를 미리 보기를 했더니 여성 쇼는 언제 미리 볼 거냐며 너무 쇄도를 해서 몇 가지 내가 좋아하는 컬렉션을 골라서 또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우리 베이비들이 패션쇼에 관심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언택트였기 때문에 전부 약간 디지털 쇼를 해서 사실 그렇게 감흥이 막 이렇게 오진 않았었거든. 근데 좀 더 lively하게 그 무대 위에서 펼치는 그런 쇼를 이제 점점 많이 보여주면서 실제로 on time으로 우리가 이제 라이브로 쇼를 볼 수 있게 됐어. 먼저 알티더블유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파리 패션 위크의 몇 가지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샤넬. 우리가 지난번에 내가 한번 이 샤넬 쇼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쫙 얘기했었는데 기억나세요? 자, 쇼는 여섯 번이 있다고 했는데 그 쇼에 지금 에프더블유 쇼의 액트 투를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가을 겨울은 우리가 이제 미리 보면 정말 좋았을 아이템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큰일 났어. 어떡하면 좋아. 칼라가 칼라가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 지난번에는 팔, 구십 년대 그 화려하고 정말 패션의 춘추 전국이었던 슈퍼모델들의 향연이었다면, 이번에도 팔십 년대와 육십 년대의 British outdoor classic door look을 뭔가 보여주는 그런 어, 쇼를 쭉 볼 수가 있어. 여기 보면은 뭔가 이렇게 레이어드된 룩이 굉장히 많아 보여. 그리고 앞머리가 되게 우리 옛날에 많이 했던 깻잎머리라고 우리 베이비들 아나? 요즘에 우리 베이비들이 앞에 이렇게 뭐 <laughs> 머리 많이 말아가지고 다니잖아. 근데 우리 때는 이 깻잎머리를 만드느라고 정말 힘들었었거든. 이 머리가 이제 한참 유행을 할 것 같아. 여기 컬러풀한 ties도 그렇고 에르메스에도 이 ties가 레이어드 된 형태로 나오는데 이게 스타, 저기 스타일리스트가 같은 건지 아니면은 <laughs> 디자이너들끼리 약속을 하는 건지. 그리고 역시 주얼리들과 작은 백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레이어드가 많이 되면서 버지니 비아르의 아주 독특한 좀 더 젊고 신선한 그런 믹스 매치를 더 많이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그녀가 좀 잘하는 게 뭐냐면 칼 라거펠트 때보다 칼라를 좀 더 믹스 매치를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역시 봄보다는 가을, 겨울에 확실히 트위드가 더 많은 게 이 샤넬의 특징이야. 그래서 이 트위드를 보면은 컬러를 굉장히 여러 개를 조합해서 만드는 그런 트위드도 있지만 단색의 트위드도 있고, 특히 겨울에 더 많이 보이는 이 트위드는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한 세퀸 같은 게 많이 들어간 화려한 비드들 있지. 그런 트위드의 조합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 어우, 이런 체크도. 근데 알지? 아, 나 이번 가을 겨울에 그 날씬하게 입는 거 한번 할까 봐. 트위드. 왜냐면은 여기 트위드 지금 얘네는 다 삐쩍 말라 비틀어진 애들이니까 이거 지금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거지. 우리 같은 애들 입어봐. 완전 뚱뚱해 보일 수도 있거든? 그런 거 어떻게 입으면 되는지에 대한 그런 것도 내가 팁을 한번 주도록 할게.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gasps> 어머 어머, 기절 기절 기절. 이거 어? 무릎 위까지 올라오는 이거, 이 고무장화 어떡할 거야? <gasps> 세상에, 이게 런웨이가 이게 어? 뭔가 스트리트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트리트를 샤넬도 계속 보여주고 있어. 확실히 패션은 실용적인 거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점점 사람들한테 뭔가 이렇게 흥미를 잃어가는 것 같기는 해. 거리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게 되고 하니까 좀 더 그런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자, 그러면 우리 또 프랑스를 대표하는 브랜드 에르메스를 보도록 할까? 사실은 그동안에 좀 디자이너들, 수석 디자이너들이 계속 바뀌면서 좀 지루한 거? 어, 그런 것들이 좀 계속 언급이 됐었었는데, 이 나대주 언니가 은근히 계속 잘하세요. 어, 점점 젊어지고 웨어러블하고, 그리고 올해 또 이 에르메스의 테마가 가벼움의 미학이라고 해서 계속 가벼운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지난번에 우리가 리시라고 해서 이렇게 쇼가 끝나고 나면은 항상 우리가 옷을 직접 이 쇼한 옷들을 보러 갈 수 있는 기자들이나 아니면 바이어들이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있는데, 그 리시에 가서 보잖아. 그러면은 가죽이 가죽이 아니야. 너무너무 가벼워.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그냥 쉬폰 같아. 너무, 너무 많이 보탰나? 어, 어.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리스를 미리 한국에서 직접 봤는데, 와, 정말 너무 가벼운 거야. 지금 이 모델들 입고 나오는 거 봐봐. 에르메스는 아무래도 그 장인이 한 땀 한 땀 다 손으로 만드는 그런 이제 레더 제품들, 아주 최고급 소재로만 어, 만드는 뭐 니트라든지 실크 소재들, 이런 소재들로 만드는 이 옷들로 유명한데, 이 하우스 아카이브를 놓치지 않으면서 프렌치의 감성을 가져가면서 거기에 또 Z세대들의 취향까지 다 가져가는, 계절을 넘나드는 이런 시스루라든지, 샤넬에서도 보여줬던 그 뭐 니트 레깅스와 부츠의 레이어드, 이런 것들이 이런 짧은 기장감의 원피스나 쇼츠 이런 거와 레이어드를 해서 많이 보여지고 있고, 이 부츠를 내가 실제로 봤는데 정말 너무 예쁘고 너무 가볍고, 가격은 가볍지 않겠지? 음. 헤어스타일도 내가 보니까 이 굉장히 헤비하지만 가볍게 보이는 가벼움의 미학을 보여주려고 한 것 같아. 그리고 이 시스루를 많이 사용하고 프릴을 많이 사용한 게 발레리나의 그런 가벼운 느낌들 있잖아. 그런 느낌을 보여주려고 그런 디테일을 많이 사용했다고 하거든. 그리고 켈리백에서 파생된 그런 미니 크로스백들을 여기 굉장히 많이 연출을 했는데, 시그니처한 백들을 활용해서 좀 더 가벼운 형태의 그런 크로스백이라든지 이런 백들로 형태를 달리해서 비대칭으로 변형한 그런 새로운 디자인들을 많이 선보일 것 같아서 난리가 날 것 같아. 어떻게 보면은 에르메스인지 모를 정도로 점점 뭔가 영해지는, 그리고 굉장히 트렌디해지는 쇼를 봤어. 자, 그러면 다음은 파리를 대표하는 루이비통. 우리 베이비들이 또 좋아하는 이 오징어 게임의 또 여자 주인공이었던 정호연 양이 첫 인트로로 바로 또 나와주었죠. 원래도 이 정호연이라는 모델은 모델로서도 사실 해외에서 이미 인정을 받은 모델이기 때문에 뭐 다른 외, 외국 사람들은 굉장히 음, 어떨지 모르지만 우리는 낯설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작년에 또 이어서 계속 뭔가 이렇게 오버핏에 또 굉장히 심취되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 십 대 청소년이나 청춘들이 갖는 호기심이나 그런 열망, 아름다움을 표현했다고 하는데 항상 루이비통은 그런 것 같아. 항상 트렌드의 앞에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콜라보를 하는데도 거침이 없어. 브랜드가 어떤 수석 디자이너가 오느냐 아니면은 어떤 콜라보를 하느냐에 따라서 브랜드의 값어치나 아니면 브랜드의 어떤 발전 가능성 아니면 비전이 보이거든. 근데 정말 루이비통은 다양하게 그 활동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특히 니콜라스 기에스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알겠지만 그냥 오버핏이 아니라 뭔가 조형적인 느낌의 그런 어, 바디 실루엣을 보여주는 그런 비스트의 형태의 그런 옷들도 굉장히 많이 활용하거든. 이번 시즌에는 특히 포토그래퍼 데이비 심스의 구십 년대 그런 사진 작품을 디지털 프린트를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안에 패턴으로 넣은 거야. 예술이나 아니면 아트라는 거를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어, 이거 원피스 너무 예쁘다. 어떡하면 좋아. 세상에 너무 예쁘다. 그리고 루이비통은 역시 다른 뭐 샤넬이나 뭐 에르메스 그 외의 브랜드도 마찬가지지만 레더 굿즈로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잖아. 사실 알티더블유로 따지면은 옷으로도 만만치 않게 계속 사람들에게 사랑을 계속 많이 받는 브랜드거든. 특히나 젊은 세대들에게 많이 사랑을 받는 브랜드인데 이번에 그 캠페인을 보니까 정호연 씨가 들고 있는 그 백이 있지. 에스에스부터 이 체인백이 계속 트렌드이긴 한데 이런 형태감이 있는 이런 백들도 에프더블유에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믹스가 돼서 계속 트렌드가 될 것 같기도 해. 아, 그리고 이 루이비통에서도 내가 알기로는 리얼 퍼를 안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이 퍼 디테일을 보니까 hairy하지 않고 이렇게 좀 더 이렇게 chunky한 느낌이라서 더 복고적인데 재미있는 유니크한 그런 포인트가 돼주는 것 같기도 하다. 남성복 못지않게 여성복도 굉장히 예쁠 거라는 거. 자, 그러면 다음 쇼를 또 한번 볼까? 어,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발렌시아가. 어, 이 뎀나 바질리아는 정말 천재 같아. 우크라이나의 이 사태를 그냥 넘어가지 않고 이슈화를 시켜서 패션을 통해서 널리 알리는 그런 또 계기를 갖게 했죠. 그 이번 사태에 대한 또 지지와 기후에 대한 우려, 환경에 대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래서 발렌시아가에서도 사실 퍼나 이런 소재를 안 쓰기도 해. 이 맹렬한 정말 바람과 기후에 맞서는 이런 모델들의 그런 어떤 그 런웨이도 굉장히 안타까워 <laughs> 보일 정도의 그런 쇼가 연출이 됐었어. 옷들이 실제로 이게 내가 나 라이, 나도 라이브로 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니까 정말 이 막 눈보라 때문에 거의 안 보일 지경이긴 했는데, 아, 정말 연출을 정말 기가 막히게 했더라고. 사실 뎀, 뎀나 옷은 다 비슷비슷하긴 해. 어. 비슷비슷하긴 한데 이건 정말 실제로 가서 보면은 음, 정말 멋있을 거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어. 자, 우리가 파리 컬렉션을 또 이거 디올을 안 볼 수가 없죠. 이 파리의 튀일리 정원에서 항상 아름다운 쇼를 보여주고 계신데 뭔가 차세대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해. 모든 이번에 쇼가 이 the next에 대한 우려나 아니면 넥스트에 대한 뭔가 궁금증? 차세대가 가지고 가야 되는 짊어진 그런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을 던져놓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 특히나 내가 봤을 때 이번 에프더블유 컬렉션에서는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보지 못했던 그런 좀 예술적인 분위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어. 집안에만 이렇게 막 가둬져 있다가 뭔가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그런 시기가 되면서 조금 더 이렇게 편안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옷들이 많았었던가 하면, 가을, 겨울은 좀 더 뭔가 이렇게 예술 작품 같은 옷들? 그런 옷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 어, 실험적인 옷들. 그래서 디올에서는 회화나 이런 십오 세기의 아트에서 영감을 받은 그런 컬렉션들이 어, 많이 보여지고 있고, 그 이탈리아의 예술가 마리엘라 베티네치의 작품들로 쇼장을 전부 메워서 이 현대적인 것과 하이테크를 접목한 이런 뉴룩을 또 선보이고 있어서 아주 호황이었던 컬렉션이었어. 아, 진짜 디올은 다음 쇼는 뭘까? 막 이런, 왜냐면 뉴룩이라고 하면 정말 지루한 그 아워글라스 뭐 재킷이라든지 뭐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계속 뭔가를 보여주고 있거든? 이게 사실은 너무 억지스러워 보이면 촌스러워 보이는데 클래식하고 뭔가 이렇게 우아해 보이다가 어떤 때는 갑자기 이렇게 막 모던해졌다가, 그리고 또 막 이렇게 굉장히 우아한 느낌으로 막 뭔가가 나오다가 갑자기 미래적인 이런 하이테크닉한 그런 소재의 의류가 또 막 보이다가 종잡을 수가 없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그런 디올이야. 어, 마지막으로 내가 볼 쇼는 어, 뭘 보고 싶냐면, 아, 우리 베이비들이 미우미우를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자, 미우미우를 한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할게.
미우미우. 개인적으로 내가 요즘에 프라다하고 안 맞아. <laughs> 근데 정말 미우미우가 뭔가 이렇게 딱 봤을 때 막 신선함은 있는 것 같아. 재기발랄한 그 Z세대의 새로운 느낌들? 그거를 뭔가 계속 발굴해주고 있는 것 같아. 같은 그 프라다의 뭔가 라인이면서도 미우미우의 새로운 그 느낌들을 에스에스 때부터 뭔가 계속 쇼킹하게 그러면서도 막 입고 싶은 옷들로 가득 채워서 보여주고 있는데, 올해 에스에스 연장선으로 마이크로 미니스커트라든지 low rise, 그리고 또 윔블던의 레트로한 테니스 룩을 모티브로 한 컬렉션을 이번에도 보여주고 있어. 항상 그 미우미우에서는 에프더블유의 밀리터리가 빠지지가 않는데, 밀리터리와 스포티즘, 그리고 섹시한 preppy, 그리고 lady, leather, 그리고 극적인 대비를 활용한 와이투케이 패션, 그리고 실크 소재의 under팬티, 발레리나 슈즈. 왜냐하면 미우미우는 정말 이 겨울을 seasonless를 정말 잘 활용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거든. 작년에 기억나지? 작년에도 겨울에 이 등산복을 입혀놨는데 안에는 전부 다 막 실키한 그런 왜 언더웨어들을 입혀놨었잖아. 거기에 막 이만한 뭐 퍼 부츠 같은 걸 신기고 막 이랬었거든. 그런 식으로 뭔가 아예 그냥 소재가 그 얇은 것과 두꺼운 것에 믹스 매치를 해서 정말 우리가 막 로맨틱한 그런 겨울을 꿈꾸는 그런 룩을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룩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이번에는 남성 룩을 등장시켜서 미우미우 맨을 부활시키기까지 해서 아주 회자가 됐어. 자, 한번 보도록 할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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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 기절. 어떡해 이거. 어머, 뭐 겨울에는 그래도 배가 좀 덜 보이네. 이걸 좀 사줘야겠네. 아니 이거는 치마인가 빤스인가. <laughs> 아니 이거 실제로 가서 봤더니 진짜 엄청 짧더라. 이 남자는 어떻게 입지 이거 로우 웨이스트? 아, 자, 이렇게 해서 패션의 메카라고 하는 파리 컬렉션의 정말 몇 가지 안 되는 쇼를 이렇게 봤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렸어. 이 컬렉션이 부족하다 생각되면은 다음에 또 우리가 밀라노와 또 뉴욕 컬렉션에 또 엑기스를 또 뽑아서 우리가 또 보여줄 수도 있거든. 자, 그럼 우리 베이비들 이런 컬렉션을 미리 우리 같이 함께 보면서 뭔가 이렇게 수다 타임도 떨고 다음 넥스트는 어떤 트렌드가 올까 미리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서 어떤 스타일링으로 우리 슈스스티비에서 또 보여줄지 많이 기대해 주길 바래. 자, 그럼 다음에 또 미리 보기에서 만나. 안녕 베이비들. 음.